충성과 애국의 위대한 힘으로 자력번영의 활로를 열어나가자.
필승의 낙관과 투지를 백배하여 올해 투쟁 목표를 빛나게 달성하자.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의들의 결정관철에 매진하고 있는 순천 석회석 광산의 노동계급이 36만 산 대발파를 성과적으로 진행했습니다.
광산에서는 매번 발파에서 얻어지는 광석량을 타산하는 것과 함께 운반고리와 전망적인 채굴장들이 배치관계를 정확히 고려하여 발파의 순차를 합리적으로 정하는 원칙에서 발파 공정 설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는 대발파를 성과적으로 진행함으로 해서 세멘트 증산에 필요한 석회석을 더욱 많이 보장할 수 있게 되었고 또 다음번 대발파의 효율을 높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건설혁명의 전구들에 더 많은 세멘트를 보내주기 위해 분발해 나선 순천 석회석 광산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은 혁명적 기세를 더욱 고조시키며 광물 생산에서 집단적 혁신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2023년 장애자 및 애호가 체육경기대회 개막식이 1일 청춘거리 역기경기관에서 진행됐습니다. 조선장애자보호연맹 중앙위원회 일꾼들, 선수들 등이 참가한 개막식에서는 개막사에 이어서 토론들이 있었습니다. 개막식이 끝난 다음 평양체육관에서 부류별 탁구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평양시 안의 장애자들과 애호가 600여 명이 참가하는 이번 체육경기대회에서는 탁구, 정구, 헤엄, 사격, 활쏘기 경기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나라 일부 지역에서 폭염이 나타났습니다. 기상수문국의 종합된 자료에 의하면 오늘 함경남도와 강원도를 위주로 여러 지역에서 낮 최고 기온이 33도씨 이상으로 높아지고 일평균 상대 습도도 70% 이상으로 높아지면서 폭염이 나타났습니다. 통천과 수동을 비롯한 강원도와 함경남도의 일부 지역에서는 낮 최고 기온이 35 내지 37도씨로 높아져 강한 폭염 현상이 관측됐고, 특히 원산에서는 15시 현재 37.3도씨로서 당일 최고 기온으로서는 기상 관측 이래 가장 높았습니다. 평양시에서 15시 현재 낮 최고 기온은 32도씨, 상대 습도는 68%로서 평년에 비해서 2도씨 높았습니다.
평성시에서는 낮 최고기온이 32도씨, 상대 습도는 64%로 관측됐습니다. 김화군에서 낮 최고기온은 33도씨, 상대 습도는 60%로 관측됐습니다. 15시 현재 함흥시의 낮 최고기온은 34.5도씨, 그리고 상대 습도는 64%로서 평년에 비해서 6도씨 높았습니다. 남포시의 15시 현재 낮 최고기온은 31도씨, 상대 습도는 77%였습니다. 오늘 개성시에서는 15시 현재 낮 최고기온이 33도씨, 상대 습도는 66%로서 평년보다 3도씨 높게 관측됐습니다. 8월 2일 새벽에 올해 있게 될 가장 밝고 큰 보름달이 관측됐습니다. 이 달은 한 해에 뜨는 달 중에서 제일 둥글고 크며 환하게 보이는 보름달입니다. 자료에 의하면 지구 주위를 도는 달의 궤도는 타원형이기 때문에 달이 지구로부터 멀리 떨어지기도 하고 가까이 접근하기도 하는데, 달과 지구 사이에 가장 가까워질 때의 거리가 약 35만 킬로미터이고 제일 멀어질 때의 거리는 약 40만 킬로미터로서 그 차이는 약 5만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달과 지구 사이의 거리에서 나타나는 이 차이에 의해서 달의 시직경이 달라지게 되며, 똑같은 보름달이라고 해도 달이 지구 가까운 점에 있는 경우 지구 먼 점에서보다 직경이 14%, 면적은 30% 크게 보이게 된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는 1년에 한두 번, 많아서 서너 번 있게 되는데 올해에는 두 번으로서 8월 2일과 8월 31일에 있게 된다고 합니다.
오늘 새벽에 뜬 달이 제일 크게 관측된 시간은 3시 30분경입니다. 우리 인민들은 해마다 새해에 처음으로 큰 달이 뜨는 날을 종을 대보름이라고 부르며 이날을 민속 명절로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 나라에서도 큰 보름달이 관측됐습니다. 일명 슈퍼달이라고 부르는 가장 밝고 큰 보름달은 1일 밤부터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그리스 등 유럽의 여러 나라에서 관측됐습니다. 이것은 2일 새벽 남아프리카에서 관측된 보름달입니다. 이러한 큰 보름달은 8월 31일에도 뜨게 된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번과 같이 큰 보름달이 한 달에 두 번 관측되기는 2018년 이래 처음이며 앞으로 2037년까지 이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중국 복건성에 태풍 5호가 들이닥쳐 피해가 났습니다. 얼마 전 필리핀의 수도 마닐라시로부터 동쪽으로 약 1300km 되는 해상에서 발생한 태풍 5호는 7월 27일 초강력 태풍으로 발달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중국 기상국이 태풍 1급 응급제도를 가동시켰습니다. 7월 28일 14시 현재 태풍으로 복건성의 함은, 장주, 천주 등 9개 시의 84개 현에서 12만 4,400여 명이 긴급 대피했으며 260여 헥타르의 면적에 심은 농작물들이 못쓰게 됐다고 합니다. 피해자 수는 72만 4,600여 명이라고 합니다. 태풍 5호는 복건성에 상륙한 후 서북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으며 해당 지역에 계속 영향을 줄 것으로 예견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국제축구연맹 2023년 여자 월드컵 경기대회 조별연맹전 소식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2조에 속한 오스트랄리아 팀과 나이지리아 팀 사이의 경기입니다. 현재 두 팀의 연맹전 성적을 보면 주최국 팀인 오스트랄리아 팀은 아일랜드 팀을 1대 0으로 이겼고 나이지리아 팀은 카나다 팀과 0대 0 무승부를 기록한 상태입니다. 전반전 추가 시간 1분경 오스트랄리아 팀에서 에밀리 반 에그몬드 선수가 득점의 첫문을 열었습니다.
그로부터 5분 만에 이번에는 나이지리아 팀에서 동점골을 기록했습니다. 경기 시간 65분경과 72분경 나이지리아 팀에서 연속 두 골을 더 넣었습니다. 후반전 추가 시간 10분경 오스트랄리아 팀에서 한 점을 회복하기는 했으나 더 이상 득점이 나지 않아 경기는 나이지리아 팀이 오스트랄리아 팀을 3대 2로 이긴 가운데 끝났습니다. 계속해서 O조에 속한 포르투갈 팀과 베트남 팀 사이의 경기입니다. 경기 시간 7분경 포르투갈 팀에서 젠 공격 조직으로 선제골을 넣는 데 성공했습니다. 지난해 유럽 여자축구 선수권 대회에서 높은 득점 능력을 보여준 것으로 해서 사람들의 눈길을 끈 포르투갈 팀은 이번 경기대회를 앞두고 진행한 친선 경기들에서 단 한 점의 실점도 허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편 베트남 팀은 여자 월드컵 경기대회에 처음으로 참가하는 팀들 중에 하나로서 조별연맹전 단계를 힘들게 치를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경기 시간 21분경 포르투갈 팀에서 키카 나자레스 선수가 또 한 골을 넣었습니다. 결국 이 경기에서는 포르투갈 팀이 베트남 팀을 2대 0으로 이겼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최근에 심하게 나타나고 있는 폭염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지난 7월 30일부터 현재까지 개인 날씨가 위주로 되면서 여러 지역에서 폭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온을 보면은 평년보다 점차 높아지기 시작했는데 오늘도 평년보다 3도나 높았고 많은 지역들에서 폭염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함경남도와 강원도를 위주로 동서해안과 중부내륙의 여러 지역에서 강한 폭염이 나타났고 원산에서는 당일 최고 기온으로서는 기상 관측 이래 가장 높은 낮 최고 기온이 관측됐습니다.
최근에 많은 지역들에서 폭염이 또 국부적인 지역들에선 35도 이상의 강한 폭염이 심하게 나타나고 있는 원인은 우리나라가 강화되고 있는 북서태평양 아열대 고기압권 내에 들어서면서 대부분 지역에 개인 날씨가 위주로 되고 해비침률이 높은 것과 관련됩니다. 앞으로 5일까지 함경남도와 강원도 바닷가를 위주로 여러 지역에서 7일과 8일에는 서해안의 일부 지역에서 폭염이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어린이들과 노인들을 비롯해서 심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될수록 야외 활동을 삼가하고 염류가 포함된 음료를 자주 마시는 등 건강관리에 주의를 돌리며 급양 부문과 가정들에선 식료품들의 위생 안전성을 철저히 보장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농업 부문에선 논뼈의 생육에 지장이 없도록 논물 관리를 과학적으로 진행하고 잎 덧비료 주기를 비롯해서 이 논뼈의 용량 조건을 개선하기 위한 사전 대책을 철저히 세워주기 바랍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 기온은 33도로서 이 평년보다 3도 높았고 오지안은 같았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24도였습니다. 오늘 밤에 저기압거리 영향으로 량강도와 함경북도 여러 지역, 라선시에서 대체로 흐리고 그 밖의 지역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주로 개겠습니다. 내일은 고기압과 북부 지역에 있는 저기압거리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이 북부의 대부분 지역에서 대체로 흐려서 산발적으로 비와 소낙비가 내리고 량강도와 함경북도 북부의 일부 지역에선 한때 강한 소낙비도 내릴 것으로 예견됩니다. 평양시와 중부내륙의 일부 지역에선 개었다가 불안정한 대기의 영향으로 한때 비가 내리고 그 밖의 지역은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중부내륙과 황해남도, 자강도의 일부 지역에선 새벽과 오전 사이에 안개가 낄 것으로 예견됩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10도 정도겠습니다. 내일도 함경남도와 강원도를 위주로 여러 지역에서 폭염이 나타나겠고 일부 지역에서는 강한 폭염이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문천지방으로서 37도 정도 되겠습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으나 낮 한때 일부 지역에서 약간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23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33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후와 밤 한때 비와 소낙비가 내리겠습니다. 혜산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후와 밤 한때 비와 소낙비가 내리겠습니다. 강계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전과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청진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함흥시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원산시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전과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평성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으나 낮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사리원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이겠으나 아침과 밤 한때 흐리겠습니다. 해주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이겠으나 아침과 밤 한때 흐리겠습니다. 개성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이겠으나 아침과 밤 한때 흐리겠습니다. 내일 조선동해에서는 남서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2m로 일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남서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5m로 일겠으며 개었다가 흐리겠습니다. 모레 전반 해상에서 남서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5m로 일겠습니다. 계속해서 8월 4일부터 6일까지 예견되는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4일과 5일에 저기압골과 불안정한 대기 용량으로 해서 이 북부의 여러 지역과 중부의 일부 지역에서 비와 소낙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5일에는 북부 내륙의 일부 지역에서 폭우도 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4일에 중부와 자강도 일부 지역에서, 5일에 중부 내륙의 일부 지역에서 안개가 낄 것으로 예견됩니다. 6일에는 저기압골의 영향으로 동해안을 위주로 해서 여러 지역에서 비가 내릴 것으로 예견됩니다. 중부 내륙과 자강도 일부 지역에선 안개가 낄 것으로 봅니다. 이 기간에 전국 일평균 기온은 평년보다 높겠고 여러 지역에서 폭염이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때문에 해당 지역의 인민경제 여러 부문에선 폭우와 폭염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철저한 대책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그럼 이 기간 예견되는 지방별 날씨를 보시겠습니다.